젤리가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나오는 잔디광장 공원이에요. 집에서 이 공원까지는 대략 2km 정도 돼요. 젤리가 걸어서 이 공원까지 오는 날도 있지만 젤리는 자전거를 더 많이 타요. 젤리한테는 두 대의 자전거가 있습니다. 젤리 자전거 1호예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시원해. 너무 좋지, 젤리. 내다봐야지, 저기.
젤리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다 못해 극성맞은 아빠는 자전거에 젤리를 태울 수 있게 개조를 했어요.
안녕.
젤리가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빠한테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한 번 더.
오로지 아빠는 자기 만족이에요. 그래도 막상 자전거에 타면 젤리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빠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웅이도 있네. 안녕. 아우, 시원해.
같은 시간에 산책 나온 웅이 엄마가 아빠와 젤리가 자전거 타는 모습 촬영해주고 있어요.
가요, 이제.
6월의 싱그러운 이른 아침, 자전거와 함께하는 젤리와의 산책은 즐겁고 행복하기만 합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요. 여기 맛있게 음료수 먹었어요. 더우니까. 네, 음료수를 사왔어요. 젤리야. <laughs> 누구? <laughs> 안녕.
젤리 자전거 1호로 시작한 시끄러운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반가워. 젤리TV에 출연 중이에요.
그리고 다음 날,
자, 젤리의 자전거가 또 한 대가 있는데, 여기 광주에 있는 형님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모토벨로고 프로 3 870인가 840이 하는 건데 전기 자전거예요. 지금 개조를 해가지고 요건 젤리 똥통 뒤에 밤에 탈 때 잘 보일 수 있게 경광등이 있고, 젤리 자전거 2 모토벨로 프로 3예요.
젤리 자전거 2호 멋지죠? 자, 이번에는 젤리와 아빠가 젤리 자전거 2호를 타고 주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날 촬영도 웅이 엄마가 협조를 해주셨어요. 1호와는 달리 젤리가 타는 좌석 바구니는 뒤쪽에 설치되어 있어요. 젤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뒷자리엔 반드시 안전벨트를 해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한데, 자전거가 서 있을 때는 1호에 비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자전거 타는 모습 촬영하는 거 젤리도 알고 있나 봐요. 예쁘게 나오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보여요.
발발거리기 없기.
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사진 같은 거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laughs> 젤리는 너무 잘 쳐다보네, 그지, 오늘.
다 쳐다봐?
응.
그럼 방향을 바꿔서.
신나게 자전거 타는 아빠와 젤리와 다르게 웅이 엄마가 괜한 고생을 하고 있어요. 48V에 15A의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는 젤리 자전거 2호는 충전을 가득했을 때, 완충했을 때 130km까지 달릴 수 있다고 해요. 물론 이 수치는 뭐 믿을 건 못되지만 어쨌든 배터리가 상당히 오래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젤리 자전거 1호는 체력 한계로 집 근처 짧은 구간밖에 갈 수가 없어요. 이에 비해 젤리 자전거 2호는 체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보다 더 먼 장거리를 주행할 수 있겠죠.
됐어요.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 젤리를 태우고 조금 더 먼 곳으로 라이딩을 할 계획입니다.
웅이 안녕. 크게 찍어주세요.
젤리 오늘 얌전히 잘 있네, 고개 내밀고. 그치?
젤리와 재밌고 신나게 공원을 몇 바퀴 돌았고요. 이제는 고생한 웅이와 함께 산책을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젤리. 안 된다.
네, 잘했어. 잘했어. 어디 갔어? 젤리. 응,
애들이 맘대로 되지 않죠? 아빠 쫄리신데 아빠한테 좀 해주라. 좀 좀 해주라니.
젤리. 젤리. 같이. 웅이랑 같이. 같이 걸어야지 보기가 좋지.
쫄로 가,
<laughs> 이모한테. <laughs> 이모 어차피 다리밖에 안 나와.
쫄로 가, 쫄로 가.
오케이, 빠이빠이.
젤리 가.
빠이빠이.
우리 또 며칠 뒤에 보자.
다음 주부터는 저녁에 일찍 나올 수 있어요. 저녁에 일찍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집에서 맘마 먹어, 젤리야, 이제. 없어.
뭐 맘만 먹으면 지금 다 먹었는데.
<laughs> 먹은 것 같은데,
젤리, 아빠와 함께 자전거도 신나게 타고 산책도 즐겁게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아빠가 늘 바라듯 젤리도 이런 아빠의 노력에 행복함을 느껴주길 바랍니다. 이제 집에 가면 젤리는 하루 종일 또다시 혼자 아빠 오기만을 기다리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그런 아련함 때문에 아빠는 조금이라도 더 젤리와 시간을 보내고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지 몰라요. 젤리가 항상 행복한 아이이기를 아빠는 바라고 또 바랍니다.